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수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중개사법령 체계도 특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자료는 네이버 밴드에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핵심 21번 계약금 등 반환채무 이행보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이게 뭐 단순 암기사항이죠. 먼저 이건 예치 권고사항입니다. 동그라미 1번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 당사자에게 계약금 등을 예치하도록 권고할 수 있죠. 2번 거래계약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권고할 수 있습니다. 대상은 3번 계약금 등이죠. 뭐 계약금 중도금까지도 가능하고 잔금까지 합의하기 나름입니다. 다음 밑에를 외우셔야 되죠. 예치기관은 공제사업자협회와 금융기관, 신탁업자 등이 있고, 예치명의자, 즉 은행 예금주, 개업공인중개사 들어가네요. 공제사업하는 자 협회, 은행, 신탁업자, 체신관서, 보험회사, 전문회사가 에스크로를 말하죠. 이 두 개를 외우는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예치 명의자부터 외워요. 개공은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한테 맡겨놔요? 가지고 있으면 공금 가지고 있다가 강도한테 칼 맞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공금을 신탁한다. 다시 개공은 자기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가지고 있으면 위험하죠. 신탁한다. 신탁한다. 이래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증서 발급기관은 금융기관과 보증보험회사가 되고, 근데 이제 아까 예치 명의자가 개업공인 중개사가 있었습니다. 이 개공 명의로 예치할 때 의무가 있어요. 1번 자기 개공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한 경우 자기 소유 예치금과 분리해서 통장을 따로따로 분리 관리하겠죠. 2번 예치된 계약금 등은 거래 당사자 동의 없이 임의로 인출하면 안 되겠죠. 3번 예치 대상이 되는 계약금 등에 해당하는 금액을 예를 들어 뭐 계약금 1억이라면 1억, 그 1억을 보장하는 업무 보증을 설정하고 거래 당사자에게 관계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또는 관계증서에 관한 인터넷 전자문서를 제공합니다. 다음 사전 인출할 수 있죠. 계약금 등을 수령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자, 이게 예를 들어 임대인이나 매도인, 얘들은 원래 계약금 중도금 미리 받을 수 있죠. 그 다음 당해 계약을 해지한 때 계약금 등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금융기관 또는 보증보험회사가 발행하는 보증서를 예약금 등 예치 명의자죠. 예금주에게 교부해야 그 예금주 예치 명의자가 예치기관에서 돈 찾아주겠죠. 그래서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할 수 있습니다. 아까 암기사항 외우면 끝납니다.
자, 민법 체계도 특강을 공부하실 분은 왼쪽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민법 동형 모의고사 과정은 지금 8회차 이미 완료했습니다. 이 전과정을 공부하시려면 오른쪽 영상을 클릭하시면 전과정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